연예가에 갑작스럽게 전해진 사망 소식이 있었죠. 신인 개그맨 고 전영중 씨가 오늘 새벽 오토바이 사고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27살, 아직 너무 젊은 신예 개그맨의 사망 소식이라 안타까움이 더 큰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하시죠. 신인 개그맨 고 전영중이 오토바이 교통사고로 짧은 생을 마감했습니다. 21일 오전 3시 10분경 고 전영중은 서울 여의도동 국회의사당 인근의 한 주유소 앞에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자신의 125cc 오토바이를 타고 서강대교에서 여의 2교 방향으로 주행하던 중 중앙선을 침범했고 마주오던 택시를 들이받았는데요. 사고 직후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결국 사망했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가 교통사고가 났던 현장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현장에는 사고 당시에 참혹했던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는데요. 도로변에서 고인이 탔던 오토바이를 발견했습니다. 제대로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부서진 모습이 얼마나 심각한 사고였는지를 증언해 줍니다. 차들이 지나다니는 도로 위에는 사고 현장을 확인하기 위한 흰색 스프레이 표시가 남겨져 있습니다. 사고가 일어난 장소 바로 앞에 위치한 주유소. 직원들은 새벽에 벌어진 사건으로 가슴을 쓸어내렸다고 하는데요. 사고 모습을 CCTV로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 마지막에 이제 뭐 오토바이 끌고 오고 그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새벽 3시경 차량이 뜸해진 도로 위로 갑자기 불빛들이 많아지는데요.
지금 사고가 난 것 같아요, 벌써. 차들이 막 여기 비상등 켜고 천천히 가고 좀 전에 사고가 난 것 같아요.
교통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이제 요때쯤 해가지고 이제 사고가 난 것 같아요. 택시들이 막 쓰더라고요. 이게 아마 사고 난 거 보고 막 얘네들 막 쓰는 것 같아요. 속도 줄이면서 이렇게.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제 다 뭐 경찰 오고 지금부터인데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 마지막에 이제 뭐 이렇게 오토바이 끌고 온 거 뭐 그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사고가 난 것 같아요, 벌써. 차들이 막 여기.
현재 서울 영등포경찰서에서는 CCTV 등을 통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경찰 관계자에게서 충돌 사고와 관련해 당시의 긴박한 상황을 전해들을 수 있었는데요.
오토바이가 이제 중앙선 넘어와서 택시하고 충돌되고 그 사건인데, 오토바이가 중앙선 넘어와서 반대편 그 택시 앞에 충돌되고 된 사고예요.
사고 당시 고 전영중은 헬멧을 착용하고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반면 고인이 충돌한 택시의 운전자 남모 씨는 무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택시 운전자는 상해 없고요.
경찰에 따르면 고인의 음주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으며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채혈한 결과를 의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망 소식이 전해지며 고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고 전영중은 1985년생으로 향년 27세, 경기대학교 다중매체학부 연기학과 05학번으로 연극무대 등에서 배우로 활동하다가 2012년 SBS 공채 개그맨 12기로 합격하며 연예계에 데뷔했습니다. 이후 SBS 개그투나잇 인생은 아름다워 코너와 웃음을 찾는 사람들 최선입니까 코너에 출연했습니다. 훈훈한 외모와 뛰어난 개그 실력으로 차츰 인지도를 높여왔는데요. 연예계는 전도 유망했던 개그맨을 잃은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고 전영중의 갑작스런 사망 소식에 생전 고인과 친분이 깊었던 동료들의 애도가 이어졌는데요. 방송인 박슬기는 자신의 SNS에 오빠 어떻게 이래, 말도 안 돼. 아, 정말 속상하다. 미안하고 부디 좋은 곳에서 못다 이룬 꿈 꼭 펼치길. 삼가 명복을 빕니다. 라는 글과 함께 생전 고인과 함께 찍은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고 전영중과 나란히 앉아 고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고 있는 박슬기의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 박슬기는 고인과 경기대학교 동기로 인연이 깊었으며 또 다른 동기로는 배우 윤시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때 KBS 개그 콘서트에서 미녀 개그우먼으로 주목받고 있는 신예 김나희와 한솥밥을 먹으며 활동했었습니다. 또한 고인의 사망 소식에 누리꾼들도 너무 안타깝다, 더 이상 이런 일이 없길 등 안타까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한편 고 전영중이 오토바이 사고로 사망하면서 비슷한 사고를 당해 목숨을 잃은 스타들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2008년 4월 사망한 그룹 먼데이키즈의 멤버 고 김민수는 서울 신림중학교 근처에서 오토바이를 몰고 가다 가로수와 부딪혀 숨졌습니다. 같은 해 8월에는 드라마 커피프린스 1호점으로 얼굴을 알린 모델 출신 배우 고 이언이 오토바이를 타고 귀가하다가 사고를 당해 팬들 곁을 떠났습니다. 2009년 6월에는 배우 고 김태호가 춘천시에서 오토바이를 몰다가 도로가에 주차된 1톤 냉동 탑차를 들이받고 생을 마감했습니다. 2010년에는 신인 탤런트 고 강대성이 압구정동 성수대교에서 오토바이를 몰던 중 버스를 피하려다 보도블록을 들이받고 사망했습니다. 2012년에는 드라마 무신에서 감초 연기를 펼쳤던 배우 고 승규가 런던 올림픽 축구 한일전 경기를 응원하러 나갔다가 오토바이를 타고 귀가하던 중 변을 당했습니다. 모두들 한창 왕성한 활동을 보여줘야 할 시기에 요절해 팬들을 더욱 안타깝게 하는데요. 현재 고 전영중의 시신은 여의도 성모병원에 안치됐으며 유족들이 병원에 도착해 장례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